그렇게 얘기했다. 그것도 맞아요. 결론은 아니야. 신학은 학문이 아니야. 저는 학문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학문을 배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현재 한국의 신학 교육은 종교개혁자들이 신학을 계승한다고 하면서도 성경보다 인간의 학문을 더 중요시 여기는 데 문제 중에 문제인 거예요. 조나단 에드워즈나 웨슬레 선생님이나 바빙크나 이런 위대한 분들을 영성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학문으로만 갖고 왔다 이거예요. 피조물이 인간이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까요? 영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학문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학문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과 피조물에 대해서 연구하는 것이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적용하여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세 대학의 신학자들이 학문적 방법을 사용하여 신학을 체계화시킴으로써 신학은 성경을 떠나 사변화되었고 복음의 생명이 약화된 거다. 생명이 없는 신학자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생명이 있는 영이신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느냐고. 아는 지식으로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아니야. 신학은 학문이 아니야. 신학이란 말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다, 이 두 가지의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말씀하셨다라고 통째로 믿으면 말씀이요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다 할 수 있죠. 학문으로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교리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렇게 계속 연구하다 보면 다윗이 얘기했다, 예레미야가 얘기했다 하고 인간의 세계로서의 정리해서 역사와 전통을 기록해 놓은 것뿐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말씀하셨다고 도로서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의미로 신학을 하게 되면 신학의 주체가 하나님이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다는 의미로 신학을 하게 되면 신학의 주체는 인간이 되고 신학은 학문적인 지식으로서 끝난다고 하면 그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성경 중심의 신학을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 신학자들은 글을 쓰고 무슨 말할 때 새로운 거, 남이 하지 않은 거, 꾸미는 거, 미국이나 여기나 학회들 하잖아요. 학회들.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 학회는 뭐요? 죽은 거예요. 자기 아는 지식을 남한테 자랑하는 것뿐이에요. 자기 새롭게 독창적인 거, 그 연구해서 가르치는 거 좋아요. 새로운 것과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으로 겸손하고 섬기는 게 좋은데 그게 우상화가 되니까 내가 그걸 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그걸 더 의지하니까. 신학교 강의실에서 하나님 말씀보다 학문을 더 강조하고 강대상에서 성경 말씀 대신 자신의 생각과 학문에 이야기하고 자랑한다고 해서 그것이 성도들한테 바르게 메시지를 전해주는 거냐 이거예요. 아는 것과 믿는 것하고 다르다.
아는 건 지식이에요. 믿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요. 학문을 지식을 많이 알아서 말씀화가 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어떻게 알아? 영생이라는 건 천국 다 믿는 신학자들이 학문을 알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여기서 구원에 관한 복음의 생명을 아는 거예요. 단순히 지식을 갖추는 것이 아니라 영생에 관한 복음에 대한 생명, 영원한 생명, 이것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신학자들이 말하는 학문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학문의 대상이 아니에요. 착각하고 있어요. 누가? 신학자들이 착각하고 있어. 성경에서 계시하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으로 조명해서 성령님이 나한테 찾아왔을 때 알 수 있는 거예요. 에베소 1장 17절에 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안다고 했어요. 계시의 영을 하나님이 줄 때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6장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무익하다는 말 사전적으로 의미로 찾아보니까 이롭거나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없다. 아무것도 아니다. 육이 아무것도 아니래. 믿어요? 이게 신학의 학문이 아니라는 것이 포인트가 여기 담겨 있어요. 우리 영혼을 위해서 육체가 존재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육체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육체가 내 영혼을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이 도구요 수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육체가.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영혼이 떠나면. 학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말씀만이 생명이요 하나님 말씀만이 영원한 메시지라고 하는 이것을 갖고 밝게 밝혀주는 도구요, 받쳐주고 끝나는 거예요. 학문은 아무것도 아니요. 저 버릴 때 버리셔. 사랑하는 신학자들이요. 교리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얼마든 좋지요. 그러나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배섬길 줄, 버릴 줄 알고 양보할 줄 알고 섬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22절에 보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예수를 믿는 사람의 흔적은요, 열매가 있어야 돼요. 열매 없는 신학자, 열매 없는 목사, 목사라고 해서 신학생이라서 천국 다 간다면 얼마나 좋아? 절대 아니야. 신학은 가장 잘 배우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섬기는 거예요. 신학자들, 목사님들 섬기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예수님의 인격이 형성되지 아니하면 신학은 학문이 아닙니다 라고 아무리 외쳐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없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학문이 아무리 위대한 신학자라도 아무리 위대한 목사라도 그 사람 믿으면 구원이 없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보다 학문을 더 의지하고 믿는 그 자체가 우상인데 우상인 줄 모르는 어리석은 신학자. 많은 가진 신학자들이 학문이 많이 가졌는데 성령이 임해서 무릎으로 꿇어야 가슴이 신학이 오는 거예요. 그 많은 지식이 하나님의 말씀화가 되어서 살아나는 생명수를 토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토했을 때에 성도들의 가슴에 회개가 있고 용서가 있고 눈물이 있고 사랑이 있는 거예요. 내가 신학자들을 막 이렇게 하는 거는 그래도 이걸 듣고 좀 깨달아서 산기도가 나도 여기 제일 앞에 앉아서요 철야기도해요. 이 나이 먹고 밑에서 앉으려니까 저려. 그래도 몇 시간 해야 돼. 내 영혼이 살려면 기도해야 돼. 기도 없이 이런 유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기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돼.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자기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영적인 무장을 갖추기 위해서는 말씀화가 되도록 기도해서 하나님을 받쳐주는 도구가 되면 그 사람은 내 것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걸 믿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